울산광역시 동구청 옆길이 울산대교 전망대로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이곳은 전망대 공영주차장입니다. 많은 관광객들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하여 관광버스 십일 면, 승용차 백이 면에서 총 백십삼 대를 수용할 수 있는 규모이며 이용료는 무료입니다. 공영주차장에서 울산대교 전망대까지 도보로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전망대로 올라가는 숲길에는 편백나무 숲이 우아한 모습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하여 내뿜는 피톤치드 향은 모기들과 다른 벌레들이 잘 접근하지 않는 특성으로 편백나무 숲에는 힐링을 위한 치유, 휴식의 공간으로 많이 사랑받고 있답니다.
아, 공기 좋다.
연포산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는 금년에 제구 회로서 전국에서 찾은 산악자전거 선수와 가족 등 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이곳 연포산 일원에서 성황리에 열리기도 했습니다.
네, 여기 자주 오십니까?
네, 저는 저희 집이 저 밑에 있어서 그냥 생활 일상처럼 자주 오고 있어요. 예, 되게 좋아요.
좋습니다.
요 밑에 보면은 또 우리 그 산림욕 하는 데도 있고 저 위에는 울산대교 전망대가 있는데 예전에는 처음에는 더 전망대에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많이 알려져서 지금 외부에서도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많은 시민들이 이렇게 쾌적한 숲속에서 운동을 즐기고 계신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지 않으세요?
동구청 공영주차장에서 현 위치까지 왔습니다.
네, 이쪽 방향은 연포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문현 삼거리가 나오고 바로 옆에 전망대가 있습니다.
세계 제일의 조선산업의 요람인 현대중공업 해양사업부와 현대미포조선이 한눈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정말 장관이죠? 이곳이 전망대 전체를 가장 아름답게 찍을 수 있는 포토존입니다. 이곳 전망대 주차장은 이십삼 면의 규모로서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에 한해 차량 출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어린 왕자의 꿈. 이 조형물은 생텍쥐페리의 동화 어린 왕자에 나오는 바오밥 나무를 닮은 광섬유 조형물입니다. 바오밥 나무 이파리의 광섬유빛은 어린 왕자가 바라본 별들처럼 신비롭게 빛나며
관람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며 휴무일은 매월 두 번째, 네 번째 월요일이며 설과 추석 당일은 쉽니다. 그리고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현수교로서는 국내 최장인 울산대교의 건립 과정을 모형도, 조감도 등으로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어 울산대교의 난해한 공사 현장을 직접 목격할 수 있는 교육 현장이기도 합니다. 특히 전망대에서의 한 컷 스테이지에서는 나의 율동에 따라 울산대교를 배경으로 폭죽이 펑펑 터지는 신기한 크로마키 영상을 사진으로 담아 이메일로 전송할 수 있는 재미있는 이벤트 장소가 있어 많은 인기를 누리는 코스가 있기도 합니다. 울산대교 전망대 높이는 육십삼 미터이며 해발 이백삼 미터로서 울산대교 현수교와 동일한 높이로 설계하여 울산의 명물로 탄생되었답니다.
지금으로부터 사십오 년 전 천구백칠십 년대 초 가내 경공업에서 중화학공업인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 등 산업구도가 전환되었습니다. 자동차는 우리의 고유 모델인 포니 신화를 일구어내었습니다.
만의 독자 모델인 포니는 자금과 설비가 넉넉지 않았고 기술도 부족했지만 자동차 고유 모델 개발에 대한 열정과 의지만은 정말 누구보다 컸습니다. 포니 신화는 한국산 자동차 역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하였으며 자동차 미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울산광역시를 가로지르는 태화강 상류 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대곡천 중류에 반구대 암각화가 있습니다. 그 암각화에 이 먼 바다까지 배를 타고 나와 고래잡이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다양한 고래들 형상 중에서 한 마리 고래 등에 작살 꽂힌 고래 형상.
오인용 배. 놀랍게도 이십 명 정도의 사람들이 배를 타고 배보다 더 큰 고래를 끌고 가는 배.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신석기 시대인 약 칠천 년 전 우리 선조들의 배를 만든 기술이 놀랍기만 합니다.
아, 오나시스 처남 레바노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참 그 지금 생각해도 한심한 얘기죠. 우리가 뭐 조선소가 있으면서 배를 팔겠다는 게 아니고, 응? 그 오만 분지 일 지도, 그 다음에는 그 조선소 지켰던 백사장 사진, 그걸 들고 가서 당신이 배를 사주면은, 아주 얘기가 구복이죠. 배를 사주면은 사줬다는 증명을 가지고 영국 정부의 승인을 받아서 영국 정부에서 차관을 얻어서 기계를 뭐 사들이고 그래서 여기다 조선소를 지어서 네 배를 만들어줄 테니까 사라, 이런 얘기죠.
선조들의 탁월한 배 만드는 기술과 불굴의 도전 정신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며 오늘날 세계 제일의 조선소로 성장했습니다.
민족들의 성실함과 불굴의 도전정신으로 태화강의 기적을 일구어낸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 산업을 이곳 전망대에서 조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사 층 옥외 전망대입니다. 탁 트인 전망대로서 더 높은 곳에서 더 먼 곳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오늘 관람한 느낌이 어떻습니까?
네, 이곳 정말로 좋습니다. 전망대. 저기 저 멀리 보이는 울산공단하고 저쪽에서 보는 무룡산하고 동해 바다하고 정말 너무 멋진 곳입니다. 저는 이곳에 가까이 살고 있어가지고 자주 오는데 올 때마다 매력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밤에 야경은 더욱더 멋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 구경 와주세요.
거지산 걷어내린 종기를 받아 교래의 높은 기상 지켜온 울산 새 시대 펼쳐가는 우리들의 꿈 동력의 오름에 더 찬란하다.
이리로 모두 손잡고 온누리 밝혀주는 횃불이 되자. 태화강 흘러 흘러 고금은 터전 빛나는 선사문화 이어온 울산 세계를 향해 가는 새천년의 꿈 하늘을 우러러 더 우뚝하다. 나가자 이리로 모두 손잡고 온누리 밝혀주는 횃불이 되자.